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지. 어? 아니 뭐야? 어디서 말소리가 들리는데 이 소리는 도대체 뭐지? 꼬부기원들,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서 말소리를 확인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꾹! 아우! 어우, 뭐야 이 소리는? 어? 아니 뭐야 이 친구는? 어, 어라? 음, 생긴 모습을 보니까 주노말리의 말? 말 괴물 친구인 건가? 그런데 이 친구가 왜 여기에 있는 거야? 어라? 에이, 뭐 별일 아니겠지. 그러면 어디 집으로 들어가 볼까나? 어, 역시 이렇게 집에서 편하게 쉬는 게 최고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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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이 시간에 누가 우리 집에 찾아온 거지? 누구세요? 어, 누구야? 어? 아니 뭐야 너는? 캣, 캣냅, 이렇게 늦은 시간에 우리 집에는 무슨 일이야?
거북이, 너 주노말리의 말, 말 괴물과 눈이 마주쳤지?
어? 주노말리의 말 괴물? 오, 조금 전에 눈이 마주치긴 했는데 왜?
어, 이거 그러면은 정말 큰일이네. 주노말리 말 괴물과 눈이 마주치면은 저주, 저주에 걸리게 된다고.
아니, 주노말리 말 괴물과 눈이 마주치면은 저주에 걸린다고? 어, 어떤 저주인데 그래 캣냅?
그건 바로 숨바꼭질, 숨바꼭질 저주에 걸리게 돼. 거북이, 일단 빨리 학교, 학교에 가서 내가 말하는 물건을 빨리 찾아.
어, 학교에 가서 물건을 찾으라고?
지금 학교에 가면은 저주 인형, 저주 인형 같은 물건이 있을 거야. 빨리 일단 학교로 가서 그 물건을 주우라고, 거북이.
어, 오케이, 알겠어 캣냅. 좋았어, 그러면은 빨리 학교로 가보자고. 어어어어. 후, 오케이, 좋았어. 학교에 오는데 성공. 음, 그러면은 일단 먼저 오케이, 여기 보이는 반으로 들어가 보자고. 후, 늦은 밤이라 그런지 학교에 아무도 없네. 어, 무서워. 그러면은 일단 저주 인형, 저주 인형을 빨리 찾아볼까? 어, 저주 인형이 있을 만한 장소. 오케이. 어, 이런 곳? 흠, 아니, 어, 이런데 저주 인형이 있을 리 없나? 음, 왠지 사물함에는 없을 것 같고, 그렇다면은 오케이, 오케이. 어, 이런 책상 밑. 어, 책상 밑에도 오케이, 저주 인형이 보이지 않고, 으, 그러면은 여기 교탁? 어, 교탁 밑에. 음, 교탁 밑에도 저주 인형이 없는 모습? 아니 도대체 저주 인형 어디에 있는 거야? 어, 그러면은 설마 화장실, 화장실에 저주 인형이 있는 건가? 어, 화장실, 화장실. 어? 아니 뭐야 여기? 오, 여기에 이 인형. 으, 누가 봐도 저주 인형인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아우! 저주 인형을 줍긴 했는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거지? 흠.
어, 오, 아니 뭐야? 어, 캣, 캣냅? 아니 또 어, 언제 여기로 왔어 캣냅?
어, 거북이 걱정돼서 학교로 와봤지. 어, 그나저나 너 저주 인형, 저주 인형은 찾은 거야?
어, 그럼 당연하지. 바로 여기 화장실에서 발견했다고.
후, 다행이다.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몇 시지, 거북이?
음, 잠시만 캣냅. 어, 시간이 오, 열한 시 삼십 분. 열한 시 삼십 분인데 캣냅?
어, 그러면은 곧 있으면은 말, 그 주노말리 말 괴물이랑 숨바꼭질 할 시간이야, 거북이. 주노말리 말 괴물은 열한 시 오십오 분부터 열두 시 자정까지 숨바꼭질. 자신과 눈이 마주친 상대와 숨바꼭질 게임을 시작한다고. 일단 저주를 풀기 위한 첫 번째 조건, 저주 인형은 획득하는 데 성공했으니까. 좋아, 좋아. 다음은 말 괴물과 오 분 동안 숨바꼭질 할 때 들키지 않고 있어야 돼, 거북이.
어, 만약에 들키면 어떻게 되는데 캣냅?
들키면은 끔찍한 jump scare 공격을 당하고 그 자리에서 제압당하겠지.
어, 아니 뭐라고? jump scare 공격? 어, 그러면은 캣냅, 어, 말 괴물이랑 숨바꼭질 할 때 힌트, 힌트 같은 거는 없을까?
힌트라. 어, 그래, 잠시만, 거북이. 내가 들은 게 있는데 말 괴물은 여기 학교에서 숨바꼭질 할 때 제일 먼저 첫 번째로 거울이 있는 곳, 거울이 있는 곳을 제일 먼저 둘러보고 그 다음에는 물이 있는 곳을 둘러본다고 해. 그리고 다음은 글을 쓸 수 있는 곳, 그리고 다음은 책이 있는 곳을 살펴본다고 해, 거북이.
음, 거울이 있는 곳, 물이 있는 곳, 글을 쓸 수 있는 곳, 그 다음 책이 있는 곳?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캣냅. 힌트 정말 고마워.
어, 그러면은 나는 이만 가, 가볼게, 거북이.
어? 가, 갑자기? 어, 뭐야, 캣냅이 가, 가버렸잖아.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음, 거울이 있는 곳. 오케이, 거울이 있는 곳은 아무래도 여기 화장실. 그 다음에 물이 있는 곳도. 오케이. 어, 여기 화장실. 화장실에 물이 있으니까, 음, 화장실에는 절대 숨으면 안 되겠네. 좋아, 좋아. 그러면은 다음. 오케이. 음, 글. 글을 쓸 수 있는 곳은, 어, 아무래도 여기 보이는 칠판. 칠판을 말하는 거겠지? 어, 그 다음에 책에 있는 곳은, 어, 여기 교탁? 아니면은 책상? 어? 아니 뭐야? 저, 저기 책! 오, 책상 위에 바로 책, 책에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책에 있는 곳은 책상을 말하는 것 같으니까, 오케이. 여기 책상 아래에 숨어 있으면 되겠네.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으, 책에 있는 곳을 제일 마지막에 둘러본다고 하니까 여기에 숨어 있는 거야. 좋아, 좋아. 그러면은 지금 시간, 시간이 몇 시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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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열한 시 오십 분. 곧 있으면은 숨바꼭질 시작이라고? 오케이. 그러면은, 어, 일단 먼저, 어, 좋아, 좋아. 준비, 준비를 해볼까나? 그럼 일단 여기 보이는 뒷문. 어우. 뒷문을 닫고, 어어어. 그리고 여기 보이는 화장실 변기칸도 다 닫는 거야. 좋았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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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우. 오케이. 그리고, 문 닫고. 좋아, 좋아. 어, 그 다음에 내가 숨어있을 교실 문도, 오, 이렇게 닫고 잠그는 거야. 그 다음, 오케이, 좋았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의자, 의자로 완벽하게, 오호, 막는 거지. 좋았어. 그리고, 어, 여기 책에 있는 곳 위에, 어, 이렇게 샌드위치, 등껍질에서 샌드위치를 꺼낸 다음 올려두는 거야. 좋아, 좋아. 어, 그리고 나는 이제 여기 아래에 숨어있어 볼까나? 지금 시간이, 오, 열한 시 오십사 분. 어, 빨리 빨리 숨어, 숨어.
어, 좋았어. 거북이 녀석이랑 숨바꼭질을 시작해볼까? 그 녀석 어디에 꼭꼭 숨어있는 거지? 음, 일단 먼저 거울이 있는 곳. 거울이 있는 곳으로 가보자고. 뭐야, 거울이 있는 곳 아래에는 그 녀석이 보이지 않는군. 그렇다면은, 어, 물이 있는 곳. 으, 으, 이 녀석 왜 이렇게 문을 다 닫아놓은 거야? 좋았어. 그러면은 변기칸. 어, 아니 뭐야, 이 녀석 여기 있나? 어, 문을 닫아놨고. 그러면은, 어, 여기 아래로 확인하면 되지. 거북이. 뭐야, 이 녀석 꽤나 잘 숨었는데 여기 변기칸에도 없다니. 어, 좋았어. 그러면은 글을 쓸 수 있는 곳. 좋아, 여기. 으, 아니 뭐야, 문이 왜 열리지 않는 거야? 이 녀석 여기 문을 잠가 놓은 건가? 그렇다면은 문은 부수면 된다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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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좋았어. 아니 이 녀석 이렇게 의자까지 사용해서 막아놨었군. 꽤나 똑똑한 녀석인데. 으. 좋았어. 그러면은 글을 쓸 수 있는 곳. 흠, 글을 쓸 수 있는 칠판. 칠판 아래. 어, 여기에도 거북이 녀석이 없잖아. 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큰일이군. 그 녀석이 이렇게 잘 숨을 줄은 몰랐어. 어? 아니 뭐야. 어, 배고팠는데 여기에 있는 이거는 샌-, 샌드위치. 왜 하필 이렇게 책이 있는 곳에 샌드위치가 있는 거야? 어, 좋아 좋아. 그러면은 샌드위치만 좀 먹자고. 어, 어, 배고픈 게 좀 괜찮아졌군. 좋았어. 그러면은 이제 어디 한번 책이 있는 곳, 책이 있는 곳 아래를 살펴볼까나? 어, 아니 뭐야. 벌써 시, 시간이. 으, 으, 도, 도망쳐!
어, 어, 주노말리 말 괴물이, 으, 열두 시 자정이 되니까 불이 나게 도망가잖아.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아우! 이렇게 어, 주노말리 말 괴물로부터 살아남는데 성공! 아우! 자, 오늘 이렇게 주노말리 말 괴물과의 숨바꼭질에서 살아남는 병맛 상황극을 진행해봤는데요. 다음에 꼬부기분들이 보고 싶은 병맛 상황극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